오십 년을 한결같이 물과 함께 걸어왔습니다. 그 물로 나라 경제의 발전을, 국민의 성장을 이끌어왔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기적이라 불렀고, 우리는 그것이 기술이라 말했습니다. 물의 무한한 가능성을 위대한 가치로 발전시켜 자원으로, 에너지로, 미래로 이어가는 일. 그것이 우리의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물을 관리합니다. 우리의 물이 안전하게 마실 물이 되도록, 다양하게 쓰일 물이 되도록 나라의 물길을 관리합니다. 필요한 만큼 부족함 없이 누구도 소외되지 않도록 깨끗한 물을 넘어 건강하고 맛있는 물을 공급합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에 앞서 다양한 상황을 예측하고 나날이 성장하는 기술로 생명을, 생활을, 산업을 흐르게 하는 힘이 됩니다. 그렇게 세상은 또 발전했고 물의 역할은 더 중요해졌습니다. 이제 우리의 역할은 물을 보다 많은 형태로 활용하고 사람에, 다시 자연에 되돌리는 일로 진보합니다. 모두가 알던 자원에서 아무도 몰랐던 가치로, 생활의 일부에서 삶의 전반을 아우르는 세상 모든 형태의 에너지로 물은 그렇게 진화합니다. 우리는 물의 가치를 재창조합니다. 물 본연의 힘으로부터 또 다른 자연의 에너지를 만드는 일.
늘 존재하던 것으로부터 세상에 없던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일로 모두가 정하던 기준을, 누군가는 안주하던 기술을 가장 먼저 혁신합니다. 신뢰를 말하기보다 근거를 제시하는 첨단 기술로 사회와 사람, 다시 사람과 환경을 이어 더 과학적이면서 보다 자연에 가까운 가장 이상적인 물의 세상을 창조합니다. 이제 우리는 내일로 갑니다. 생명의 근원이자 생활의 원천으로, 발전의 자원이자 번영의 자산으로, 물의 본질을 잊지 않고 우리의 철학을 지키며 새로운 꿈길로, 세계의 물길로 나아갑니다. 우리는 물로 미래를 엽니다. 세계가 인정하는 물관리 반세기의 경험과 기술력으로 자연을 지키고 사람을 키우고 경제를 세우는 행복한 내일의 기반을 만듭니다. 물과 함께, 세계와 함께, 기술을 나누고 마음을 나누고 미래를 나누는 우리의 위대한 진화는 계속됩니다.